내가, 나는 평소에 우리 아멘들이 궁금하단 말이에요. 응? 어떤 분일지. 그런 거 알죠? 우리 아멘들도 내가 궁금할 거 아니야. 뭔 말인지 아시죠? 하지만 나는 철저하게 개인 신상 오프잖아. 그렇다고 해서 나에 대해서 알 수 있는 게 더 없을까? 궁금해하시는 아멘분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준비해봤습니다. 아빠맨. 아빠맨은 사이코? 나와. 아빠맨. 과연 그는 어떤 사람일까? 제가 알아봤는데 이게 웬만한 무당보다 낫대요. 사주팔자, 철학, 웬만한 그런 것들보다 훨씬 낫대. 뭔 말인지 아시죠? 갑자기 안 들려서 제접할게요. 나갔다 오시면 됩니다. 에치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지금 디테일 쩔어요. 그쵸? 신경 써서 준비했어요. 시작할게요. 아빠맨, 그는 누구인가? 검사 시간은 십이 분 내외입니다. 질문이 마음에 들지 않더라도 정직하게 답변하십시오. 알겠습니다. 가능하면 답변 시 중립을 선택하지 마십시오. 중립을 선택하지 말래. 뭔 말인지 아시죠? 자, 바로 시작할게요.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을 소개하는 것을 어려워합니다. 저는 그런 건 있어요. 다른 사람들 앞에 먼저 나서기는, 나서기를 좋아하진 않는데, 나서잖아? 잘한다? 뭔 말인지 아시죠? 그래서 딱 중간인 것 같은데, 중간 선택하지 말라고 그랬잖아. 여기 보이시죠? 이거 근데 마우스 커서도 보여요? 화살표 보여? 이거? 보여? 봐봐. 보여요? 그냥 할게요. 그러니까 어려워하진 않아. 근데 그 자리를 싫어해. 뭔 말인 줄 아시죠? 하면 잘하거든. 무대 스타일이기 때문에. 요 정도. 중압감을 받을 때도 쉽게 침착하게 집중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제가 말했죠? 무대 스타일입니다. 보통 대화를 먼저 시작하지 않습니다. 이거는, 이것도 조금 애매한 게, 제가 아까 자기소개랑 똑같아요. 그걸 싫어해. 처음 만나는 사람하고 그 먼저 말 트는 거 있잖아요. 먼저 말 절대로 시작을 안 하는 사람들이 있어. 뭔 말인지 알죠? 근데 나는 먼저 시작하는 편인데 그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거를 별로 안 좋아해, 사실은. 시작하지 않습니다. 비동의에 가깝습니다. 대부분 제가 먼저 시작을 해요.
순전히 호기심 때문에 행동을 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음, 저는 그렇게 충동적인 사람이 아니에요. 적응을 잘하는 것보다 체계적인 것이 더 중요합니다. 저는 적응 잘해요. 근데 그 적응하는 과정을 싫어. 이게 같은 말의 반복인데 뭔 말인지 알겠죠? 봐봐. 자기소개를 해야 돼. 그러면 나는 항상 제일 먼저 해. 그리고 잘해. 그런데 그런 자리를 좋아하진 않아. 알겠어요? 그래서 선택하기가 애매하네. 적응을 잘하는 것보다 체계적인 것을. 요 정도 비동의. 되게 의욕적이고 활동적입니다. 이건 맞아요. 음, 근데 이 활동적이라는 게 뭐 밖에 나가서 사람을 만나고 좋아한다거나 그런 건 아니거든 또. 저는 활동적이어도 조용한 데서 나 혼자서 뭐 이런 거. 뭔 말인지 알겠죠? 밖을 나가서 내가 활동을 하더라도 음, 아시겠죠? 애매한데? 요 정도 동의. 여행 계획은 철저하게 세우는 편입니다. 아니에요. 그렇다고 계획을 안 세우진 않아. 근데 목적지만 정해두는 편이에요. 뭐 예를 들어서 내가 A까지 갈 거야. 난 A를 가고 싶어. 근데 가는 길과 반대편에 B가 있어. B도 가고 싶어. 그러면은 사람이 거리를 계산할 때 그런 거 있잖아요. 여기를 갔다가 저기를 가면 A를 갔다가 B를 가면은 더 가깝게 갈 수 있는데 B를 갔다가 A를 가면 돌아가는 길이야. 나는 그런 거 신경 안 써. 그냥 A, B 요 정도 계획만 짜는 편입니다. 철저하게 세우진 않아요. 그러면 요 정도 할까? 요 정도 할까? 목적지만 정해놓는다고 보면 요 정도 할게요. 수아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아, 지금 내가 이거 하, <laughs> 읽고 내 얘기하느라고 인사를 못 읽어 드릴 수도 있어요. 잠깐만. 지금 우리 아멘분들, 지금 현재 들어와 주신 분들 통합 인사 한번 갈게요. 안녕하세요. 아빠맨입니다. 반갑습니다. 와주셔서 감사해요. 지금 통합 인사 했습니다. 지금 이후로 들어오시는 분들은 제가 채팅을 읽어드릴 수도 있고요. 못 읽어드릴 수도 있습니다. 뭔 말인지 아시죠? 이해 부탁드려요. 종종 다른 사람들의 감정에 공감하기 어렵습니다. 네, 맞아요. 이런 소리 많이 들어요. 냉정하다. 뭐 피 한 방울 안 나올 것 같다. 뭔 말인지 아시죠? 저는 눈물이 많이 없는 편이에요. 뭐 영화를 보거나 뭐 그래서 막 운다. 막 어, 너무 감동 먹었지? 이거 어떻게 이런 슬픈 장면. 저는 이해가 전혀 안 됩니다.
동의. 그러니까 이게 왜 그러냐면, 내가 만약에 저 상황이었어도 슬플까? 내가 만약에 저 상황이었어도 저 사람처럼 눈물을 흘릴까? 생각한다면은 나는 아니야. 나는 진짜 감동을 받는 부분이 다른 부분이거든요. 뭔 말인지 아시죠? 그렇다고 다른 사람 <laughs> 동의할게요. 재밌는 책이나 비디오 게임이 종종 사교 모임보다, 저는 이거 <laughs> 사교 모임 피하진 않아요. 가면 또 잘한다? 그런데 이거를 사교 모임을 좋아하진 않아. 뭔 말인지 아시죠? 그렇다고 비디오 게임 요걸 더 좋아한다는 것도 아닌데, 음, 동의를 할게요. 사교 모임을 좋아하진 않아요. 피곤해. 가면은 인기도 많고 말도 잘하고 잘하는데 피곤해. 종종 자연 속에서 거닐고 있을 때 생각에 잠기곤 합니다. 맞아요. 저 이런 데서 쉬는 거 좋아해요. 자연 속에서. 제가 저를 자주 찾아가는 이유가 이겁니다. 조용하잖아. 제가 말했죠. 연합 모드를 하지 않는 이유. 정신사나우니까. 저는 저 하나만으로도 충분히 정신사납기 때문에 나머지 내 주변에 있는 모든 것들은 정신사나우면 안 돼. 뭔 말인지 아시죠? 동의. 부모로서 자녀가 똑똑하기보다 착하게 성장하기를 바랍니다. 제가 예전에 한 말이 있죠. 똑바른 길을 가려고 하지 말고 올바른 길을 가라. 뭔 말인지 아시죠? 착하게 성장하는 게 최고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본인의 행동에 영향을 주는 것을 허용하지 않습니다. 저 우리 아멘들은 아시죠? 싫어합니다. 이래라 저래라, 이거 해라 저거 해라, 말이 좋아서 피드백 이런 거 싫어합니다. 네, 싫어해요. 정말 싫어합니다. 나는 나야. 완전 동의. 솔직하죠? 거짓말 하는 것보단 낫잖아. 금방 새로운 직장 사람들과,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laughs> 새로운 직장 사람들과 어울리기 시작합니다. 나 이거 잘해. 이런 거. 새로운 사람들하고 어울리는 거 잘하거든요. 잘하는데 제가 예전에 그거 말했던 적 있었죠. 일 주년 파티 때 가기 전에 커뮤니티 탭에다가 올렸잖아요. 이거 조금 걱정했잖아. 그게 이거, 이거 때문이야. 잘하거든? 근데 그런 자리를 싫어해. 아시겠죠? 이제 뭔 말인지 그냥 대충 말해도 아시겠죠? 가면 잘해. 근데 그런 자리를 싫어해. 이거 어떻게 대답해야 돼?
어울리는 건 진짜 잘 어울립니다. 구체적인 계획을 갖고 시간을 보내기보다는 다소 즉흥적으로 움직입니다. 아까 말했죠? 저는 계획파입니다. 내가 아무 말이나 그냥 대충 어? 아무렇게나 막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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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내 맘대로 할 거야. 이, 내 거야. 아빠맨 네 거야. 이러는 것 같아도 아닙니다. 철저하게 계산적이에요. 비동의. 만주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지금 이거 하고 있어서 채팅을 잘 못 읽어드려요. 이해해주세요. 다른 분들도. 지금 통합 인사 한 번 더 할게요. 안녕하세요. 아빠맨입니다. 반갑습니다. 와주셔서 감사해요. 다소 내성적이고 조용한 성격입니다. 이제 알겠죠? 나에 대해서. 응? 밖에서 사람들이 있을 때 모습은 아니야. 엄청 떠들어. 엄청 밝아. 내가 주도하거든. 분위기 메이커야. 근데 사실은 나 혼자 있으면 조용한 게 좋아. 그냥 혼자 있고 싶어. 뭔 말인지 알겠죠? 이거 애매해. 그렇다고 내가, 그러니까 사람들은 내가 내성적이라고 생각을 안 하겠지? 그치? 근데 난 조용한 게 좋아. 근데 내성적이라고 말하기도 어려워. 시키면 또 잘하거든. 요 정도 동의 갈까? 아니면 요 정도 갈까? 요 정도 갈게요. 사업을 하는 경우 충실하지만 실적을 못 내는 직원을 해고하기를 어려워합니다. 우리 아멘분들, 그 지금 이제 생방 하고 있는데 잘 들으세요. 나, 나는 아빠맨님 생방의 매니저로 지원을 하고 싶다. 첫 번째, 홀수 영 점 칠 초 만에 까야 되죠? 아시죠? 그와 더불어 해고하기를 어려워합니다. 저 칼 같은 사람입니다. 내가 만만해 보여도 이렇게 내 사업 실적을 못 내는 직원? 난 칼이야. 뭐 막 어, 아빠맨님 죄송합니다. 한 번만 봐주시면 안 될까? 안 돼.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할 때 일반적으로 가슴보다 논리가 더 중요합니다. 말했죠? 위에서 나왔죠? 사업을 하는 경우 충실하지만 실적을 못 내는 직원 해고하기를 어려워합니다. 아니, 전혀. 일도 없어. 칼이다. 업무적으로는 칼이에요. 논리가 더 중요합니다. 가슴? 음, 감정적이지. 중요한 결정이잖아요. 중요한 결정. 그냥 결정 말고 중요한 결정. 잘해야 돼요. 감정에 호소하다가 깡통 찬다.
논리가 중요합니다. 일정표를 만들어 잘 지킵니다. 일정표를 만들진 않아. 근데 나는 딱 그거야. 만들진 않는데 잘 움직여. 이걸 뭐라고 그래야 되지? 지각을, 지각 같은 걸 안 해. 근데 일정표를 만들진 않거든? 이걸 굳이 만들어야 돼? 그렇잖아. 우리 아멘들이 산 증인 아니십니까? 내가 저번에 갑자기 일주일 정도 쉰 적 있잖아. 그때 말고는 나 업로드 하루도 안, 안 밀렸어요. 그쵸? 꾸준히. 내가 출근을 하고 뭐 야근을 하고 뭘 하건 간에 업로드는 따박따박 올렸어. 설령 하루를 못 올렸다. 그럼 다음날에 영상 두 개 올렸어. 그쵸? 근데 나는 일정표는 안 만들거든? 근데 그래도 잘 지킨다고 해야겠지? 그치? 언제나 항상 새로운 아이디어와 계획이 머릿속에 넘쳐납니다. 맞습니다. 어, 그거 알아요? 제오인격 이번에 울보 로비 있잖아. 뭐 들고 나와? 새로운 스킨? 막대사탕 들고 나오죠. 내가 그 얘기 했어 안 했어? 저번에 쥐방울이 얘기하면서 내가 막대사탕 얘기했어 안 했어? 차라리 이때 이따만한 막대사탕 얘기했죠? 뭔 말인지 아시죠? 분명히 지금 우리 중에 뿌락지가 있다. 대개 많은 사람들 앞에서 말할 때 침착함을 유지하기 힘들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또 나왔어. 또 계속 나온다. 그런 자리를 싫어해. 그리고 근데 시키면 잘해. 근데 잘하는데 사람들도 나, 어, 아빠맨이 되게 잘하는데? 괜찮은데? 근데 나 속으로는 엄청 그게 아니야. 속으로는 침착하지 않아. 근데 겉으로는 침착해. 뭔 말인지 알겠어요? 애매하다. 요 정도 동의. 스트레스를 받으면 무척 불안해합니다. 나 그거 어제 말했죠. 스트레스를 조금 받으면 기관지염, 스트레스성 기관지염이 생겨요. 기침을 계속해. 근데 그게 불안하진 않거든? 요 정도 비동의. 권력을 쥐는 것보다 다른 사람들의 호의를 얻는 것이 더 보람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거는 애매한 겁니다. 제 경험상, 저의 짧은 뭐 경험상 호의를 얻잖아? 사람들의 호의를 얻으면 권력이 따라온다. 뭔 말인지 아시겠어요? 어떤 단체가 있어. 뭐 친구들 모임이 있어. 동아리가 있고 뭐 팀이 있어. 내가 사람들의 호의를 먼저 얻으면 내가 나중에 거기 팀장이 될 수 있어. 리더가 될 수 있다고. 뭔 말인지 아시죠? 근데 이런 멍청한, 댕청한 질문을 어, 음, 그래도 나는 권력보단 호의 아닐까? 그쵸? 요 정도 동의. 여기 비워둔 거는 권력에 대한 뭐 그런, 여기까지만 말하겠습니다. 항상 책, 예술 또는 영화 등 색다르고 다양한, 아니야. 나 이거 말했죠. 나 예술 영화 안 좋아해. 책, 영화, 결말은 정해져 있어야 돼. 열린 결말? 아우, 감독 나와. 말도 안 돼. 내가 내 돈 주고 영화를 봤는데 열린 결말? 아우, 가만 안 둡니다. 종종 사회적 상황에서 주도적으로 행동합니다. 맞아요. 저는 주도적으로 행동을 하려고 해요. 근데 그런, 이제는 내 입으로 말하기도 애매하다. 뭔지 아시겠죠? 주도적으로 행동하는 걸 내가 <laughs> 속으로는 좋아하진 않아. 근데 잘해. 주도적으로 행동합니다. 응? 끝났어요? 옐빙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엄격한 관리자. 음, 정직하고 헌신적이며 위풍당당. 위풍당당. 이게 누굴 위한 단어야? 위풍당당. 나. 바로 나. 아빠맨이. 위풍당당. 비록 험난한 가시밭길이라도 조언을 통하여 그들이 옳다고 생각하는 길로 사람들을 인도합니다. 누구를? 사람들을. 누구를? 아멘들을. 어떻게? 인도합니다. 어디로? 아빠맨 유튜브 채널로. 군중을 단결시키는 데 일가견이 있기도 한. 그치? 나 이거 잘했어. 무대 매너 굉장히 좋았어요. 랩할 때. 이들은 종종 사회에서 지역사회 조직가와 같은 임무를 수행하며 지역사회 오산 시민 여러분 보고 계시죠? 저 준비되어 있습니다. 옳다고 생각하는 일은 거침없이, 어, 맞아. 나 맞아. 이거 진짜 맞아. 내가, 내가 나 스스로 평가를 내렸을 때, 판단을 했을 때, 이건 이렇게 해야 돼 하잖아? 무조건 그렇게 해. 주변에서 뭐라고 하건 말건 나는 일단 해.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무조건 해. 뭔 말인지 아시죠? 거침없이 밀고 나가는 굳은 의지. 특히 민주주의 사회에서, 음, 나 같은 사람이 십일 퍼센트래.
지금 전 세계에는 십일 퍼센트의 아빠맨이 존재합니다. 전 세계 유명 비즈니스 리더, 정치인, 오산 시민 여러분 보고 계시죠? 접니다. 아빠맨이. 여기 있다, 나왔다, 또 나왔다. 어, 나중에 그 아빠맨 생방 매니저 하실 분들, 하실 생각이 있으신 분들 보세요. 업무적으로나 업무적으로 게으르거나 부정을 저지르는 이들은 가차없이 벌하기도 합니다. 가차없다. 칼이야. 조심해. 미리 조심해. 본연의 믿음이나 생각을 고수한 채 꿋꿋이 헤쳐나갈 수 있게 합니다. 음, 맞아. 고수. 먹는 거 말고요. 배우 말고요. 나는 내가 믿다고 생각하면은 무조건이야. 그냥 직진. 오직 직진. 후진 없습니다. 말을 허투루 하지 않는 이들은 성취하기 어려운 고된 일도 마다치 않고 기꺼이 뛰어들어. 이거 봐, 또 나온다. 아빠맨이 그냥 이거, 아, 나 이렇게 다 까발려줘도 되는 거야? 그냥 나 그 자체잖아. 봐봐. 말을 허투루 하지 않는 이들은 성취하기 어려운 고된 일도 마다치 않고 기꺼이 뛰어들어 구체적으로 실행 계획을 세워 난해해 보이는 일도 수월히 실행. 이거 나잖아. 내가 뭐라고 그랬어? 저 사실은 제오인격 랭킹전 안 했어요. 나 일반 모드만 녹화해서 올렸어. 뭔 말인 줄 아시죠? 그런데 내가 랭킹전 왜 시작했어? 내가 왜 아직까지도 솔랭을 고집하는 거야? 그리고 솔랭으로 내가 결국에는 육 티어 찍잖아. 내가 뭐라고 그랬어? 보여준다고 했지? 증명한다고 했지? 이게 저예요. 고된 일도 마다치 않고 말을 허투루 하지 않아. 허투루? 하탓! 내가 허투루? 음, 전혀. 약속을 충실히 이행하는, 약속을 충실히 이행하는, 이게 누구야? 이게 누구야? 아빠맨 테스트 방송 시작하고 내일은 이거 하겠다. 내일은 이렇게 해서 오겠다. 다음엔 이거를 해보겠다. 내가 지켰어, 안 지켰어? 응? 내가 지켰어, 안 지켰어? 약속을 충실히 이행하는, 음, 맞습니다. 여기 또 나온다. 동업자나 부하의 무능력함, 태만, 부정직함, 음, 불호령도 마다하지 않습니다. 불이야. 그냥 불이야. 조심하세요.
이 때문에 융통성 없는, 맞아. 나 이거 이 소리도 조금 들어. 융통성 없다고. 내가 너무 칼 같거든. 일할 때 보면은 진짜 칼이야. 융통성 없다. 음, 공감합니다. 난 인정합니다. 내가 뭐 좋은 부분, 잘난 부분, 그것만 인정하는 거 아니야? 이거 인정해. 융통성 없는. 근데 뭐 때문에? 부하의 무능력함, 태만, 부정직함 때문에 내가 융통성이 없어 보이는 거지. 무능력함, 태만, 부정직함. 사실은 이게 나쁜 거 아니야? 그렇잖아. 이것만 없으면 내가 융통성이 없어 보이는 성격이 아니야. 뭔 말인지 아시죠? 오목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다음, 부족함을 인정할 줄 아는 지혜. 이거 봐. 내가 평소에도 말하잖아요. 모르면 모른다고 하잖아. 그러면서 내가 뭐라고 그래요? 내가 모른다고 할 때 그 뒤에 따라오는 말. 모르는데 아는 척 하는 것보다 난 낫잖아. 그쵸? 인정하시죠? 부족함을 인정할 줄 아는 지혜야. 음. 지혜로워. 음, 지혜, 지혜. 법 질서를 준수하고 이웃을 도우며 지역사회나 조직발전, 조직발전, 음? 아멘들 보고 있죠? 조직발전, 음? 타인의 동참을 유도하는, 나는 방금도 동참을 유도했어. 커뮤니티 탭에 내가 분명히 생방 킨다고 했는데, 응? 관리자형 사람은 전형적인 모범시민. 나 법 없이도 산다. 모범시민. 택시 아니고요. 음, 모범시민. 단, 이들이 명심해야 할 한 가지 사항은 모든 이들이 그들과 같은 노력을 기울이며 동일한 길을 가지는, 맞아. 나 이거 진짜 싫어한다. 나는 이만큼 열심히 하는데 같이 일하는 사람이 나보다 적게 열심히 한다? 나 이거 가만히 못 봐. 안 돼. 그래서 내가 리더를 하고 싶어 하나 보다. 음, 나는 리더지. 내가 누구야? 대장맨, 리더맨, 응? 진정한 리더의 역할. 만일 이러한 이들의 노력이 선행된다면 모든 필요한 자실과 사실들을, 음, 사실을 가지고 모든 이가 원하는 방향으로 이들을 통솔할 수 있습니다. 누구를? 아멘들을 어떻게 통솔할 수 있을 것입니다. 나만 믿고 따라와. 뭔 말인지 아시죠?